루피어데포 사용 설명법. 루피어데포 성분 및 함량은 1 vial당 류프로렐린 아세트산염 3.75mg입니다. 루피어 데포는 무색 투명한 액이 들어있고 위가 고무마개로 막힌 prefilled syringe 하나, 흰색의 마이크로 캡슐, 즉 분말 주사제가 들어있는 위가 플라스틱 캡으로 막힌 vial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prefilled syringe의 앞부분 마개를 똑 하고 제거합니다. 두 번째, 24게이지 주사바늘이 들어있는 팩을 개봉합니다. 포장 안에 든 주사바늘을 prefilled syringe에 정확히 돌려 끼웁니다. 분말이 든 vial의 플라스틱 캡을 제거한 후 prefilled syringe 주사바늘 캡을 뽑습니다. 캡은 버리지 않고 옆에 보관해 둡니다. vial의 고무마개 중앙 부분에 prefilled syringe 주사바늘을 삽입합니다. Prefilled syringe 내에 있는 무색 투명한 액체를 백색 분말을 함유하고 있는 vial에 조심스럽게 밀어 넣어줍니다. 희석액을 다 주입한 후에는 주사기를 빼내고 바늘을 캡에 잘 씌워 보관합니다. Vial을 가볍게 천천히 흔들어 분말이 골고루 현탁되도록 합니다. 거품이 생길 정도로 심하게 흔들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혼합 과정이 끝나면 앞서 사용했던 prefilled syringe 캡을 열어 주사기를 꽂은 vial을 거꾸로 뒤집어 든 후 vial 안에 있는 내용물을 주사기로 뽑아냅니다. 상완부, 복부, 둔부의 피하 중 주사할 부위를 선정한 후 한 개의 알코올솜으로 주사 부위의 가운데에서 밖으로 5cm 정도 원을 그리며 닦습니다. 주사바늘 캡을 제거한 후 주사기를 잡지 않은 손으로 피부를 집어 올리고 다른 손으로 환자의 피부 두께에 따라 주사바늘을 45도에서 90도로 빠르고 정확하게 삽입합니다. 주사바늘 삽입 후에는 주사기 밀대를 잡아당겨 혈액이 나오지 않는지 확인한 후 혈액이 나오지 않으면 주사기 밀대를 밀어 약물을 주사합니다. 약물을 다 밀어 넣은 후 주사바늘을 빠르게 제거하고 그 부위에 알코올솜을 부드럽게 압박하여 눌러줍니다. 이때 문지르지 않도록 합니다.